좀 이따 어차피 또 쉬는 시간에. 22번 요지 추론이야. 요지 주제 제목은 문장들의 공통점만 찾으면 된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읽어가면서 문장들의 공통점을 찾는다. 이거 마지막 문장까지 다 있는 건 바보들이 하는 짓이라 그랬죠? 전지 먼저 보고요. 음식점은 자연의 색과 향기로 잠재적 고객을 유혹한다. 자연 세계에서 꽃은 다양한 종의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꽃은 생물을 유인하기 위해 냄새라는 광고 수단을 사용한다. 음식점과 꽃은 주변 환경에 생동감을 준다는 공통점이 있다. 꽃은 동물의 도움으로 생태계 내에서 번식을 이어갈 수 있다. 요지 주제 제목은 기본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절대 틀리면 안 돼. 어? 최소 2등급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만약에 이 문제를 뭐 1번이나 4번 쓴 사람은 그 사람은 영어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국어 능력이 없는 거야. 음식점은 꽃에 대한 비유 나온 거란 말이야. 음식점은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인데 그 1번하고 4번 같은 거 쓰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 이건 좀 쉬운 문제죠. 출제 확률 한 50%. All. All이 주어야. 자, all이 주어니까 all이 대명사로 쓰인 거지? All이 대명사일 때는 단수일 수도 있고 복수일 수도 있어. 수식어가 수를 결정하는 거야. All of 다음에 지금처럼 복수명사가 나오면 all은 복수인 거예요. All of 다음에 단수명사면 all은 단수 취급. 얘기했잖아. 주어가 부분을 나타낼 때 all도 부분이야. 전부 100%. 괜찮아? 그래서 여기가 are야. 아. 식당들의 모두. 모든 식당들이지? 수일치. 그 다음 현재분사니까 능동태야. 식당들 모두가 이용하고 있는 중이다. 여기를 만약에 과거분사를 쓰면 식당들 모두가 이용되고 있다. 수동태가 되는 거죠. Carefully, 신중하게. 뭘? 선택된 단어들을. 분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 수식받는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어. 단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선택되는 거니까 chosen이 맞지? Choosing이 아니라. 자, 지금 첫 번째 문장에 식당이 나왔다고 그래서 얘들아, 식당이 주인공인 줄 착각하면 안 돼요. 이 글의 주인공은 꽃이야. 저 식당은 꽃과 비유하기 위해서 등장한 조연이란 말이야. 모든 식당들은 신중하게 선택된 그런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 얘도 될 수 있어. 자, 여기 왜 부사가 필요해? 왜 carefully야? Careful은 왜 안 돼?
얘가 뭐라고? 과거 분사니까 준동사잖아. 준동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부사밖에 없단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To evoke. 이때 이 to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예요. evoke 하기 위해서. 뭔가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evoke는 어떤 감정을 자아내다, 감정을 일으키다 그런 뜻이야. vivid는 생생한, 생생한 형용사죠. 생생한 mental image. 생생한 어떤 심상을 자아내기 위해서. of delicious food. 맛있는 그런 음식과 그리고 아주 rich, 풍부한 그런 디저트, 후식. S가 두 개예요. S가 하나면 사막, desert인데 S가 두 개니까 디저트, 후식이지. 맛있는 음식과 아주 rich, 맛이 풍부한 이런 디저트, 후식에 대한 이런 생생한 심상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신중하게 선택된 그런 단어들을 사용한다. 그런 식당이 장사가 잘 되는 식당이겠죠. In order to draw. 여기 to부정사 앞에 in order를 붙여. 아니면 so as를 붙여. 그러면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무조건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야. 그러니까 여기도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니까 여기도 붙일 수 있었어. in order나 so as를. 여기는 안 붙이고 여긴 붙인 거야. 지 맘이지 뭐. 여기도 안 써도 돼요. 중학교 2학년 때 나왔잖아. in order to 부정사. In order to 부정사가 가장 일반적인 사용이고요. So as를 붙이면 이건 좀 약간 공식적인 문서 같은 데 쓰는 좀 딱딱한 표현이 된다고 그랬어. 글을 쓸 때는 간단하게 쓰는 게 좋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to부정사 쓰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어쨌든 이 to부정사 두 개가 똑같은 거야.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 뭐 하기 위해서? draw하기 위해서. draw가 그리다란 뜻만 있어? 끌다란 뜻도 있고요. 무승부가 나다란 뜻도 있어. 이용하다란 뜻도 있고 뜻 많잖아. 뭐 하기 위해서야? The potential customer. 잠재 고객이야. 잠재적인 그런 고객. 잠재적인 그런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디로? 그들의 특별한 그런 establishment는 establish의 명사잖아. 설립하다라는 뜻도 있고 확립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그거의 명사니까 설립, 확립 이런 뜻도 있지만 그냥 시설물, 장소라는 의미도 많이 쓰여. 여기서는 place야. 그들의 특별한 장소, 식당이죠. 그들의 특별한 장소로 잠재 고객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아주 생생한 심상을 불러일으키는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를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식당 바깥에 뭐 메뉴 같은 데나 아니면 뭐 간판 같은 데다가 거기다가 식욕을 자아내는 그런 광고 문구를 써놓는단 말이야.
요 their가 가리키는 건 뭐야? 어? All of the restaurants.
레스토랑.
그지? 복수의 소유격이니까 their가 맞죠. 그래. 오늘 건이 운이 안 좋고 집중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이번 시험은 더 잘 볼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난번에 그냥 그렇게 진상짓 하고도 어?
그렇게 말씀하지 마라. 제가 무슨 진상짓을 했다고.
지난번에 그냥 시험 대비할 때 그냥 졸고 진상짓 다 하고 떠들고 어?
진상이라니요.
그러고도 시험 그렇게 잘 봤으니 이번에는 집중했으니까 잘 볼 거야.
감사합니다.
바로 그 식당들처럼. 이거 봐. 식당은 비유적인 표현이었단 말이야. 바로 식당들처럼. 직유네, 직유. 그제? similar 직유야. 뭐뭐처럼이니까 바로 그 식당들처럼 자연도 가지고 있어. 그 자신만의 dining establishment. 식사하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 그 자연을 꽃으로 이제 보여준 거란 말이야. 요 its는 자연이겠죠. Dining. Dining 이게 식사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식사하다. 그래서 diner가 식사하는 사람, 식당에 온 손님이죠. Dinner는 정찬이고 in a fashion. 자, 패션이 유행이란 뜻만 있는 거 아니라 그랬지? 방법, 방식. 그래서 패션은 way, method 이런 의미로 쓰인 거야. 일반적인 독해에서 패션이 유행이란 뜻보다 방법이란 뜻으로 훨씬 더 많이 쓰여요. 하나의 그런 방법으로. 어떤 방법인데? 유사한 방법이에요. 명사, 얘들아, 요 형용사 사이에 주격 관계 대명사랑 be동사 생략됐지? Which is, that is가 생략됐고요. 형용사마다 뒤에 붙는 전치사가 정해져 있는데 similar to야. 뭐뭐와 유사한 할 때 similar with가 아니라 similar to. 전치사 그대로 안 바꾸려면 similar를 반대로 dissimilar 하면 되겠고 만약에 여기다가 different를 하고 싶어. 그럼 전치사도 바뀌죠. from으로 different from. 유사한 방식으로. 요것도 3학년 때 많이 나오는데 이걸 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 similarly. 왜 안 돼? 부사가 어떻게 명사를 꾸며주니? 형용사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거고요. 그럼 형용사가 왜 명사 뒤로 가냐? 이것도 100번도 넘게 얘기했지만 형용사가 단독으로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 있어야 돼. 근데 형용사가 단독이 아니라 구를 이뤄. 구, 구. 형용사가 어떤 다른 단어와 함께 구의 형태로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뒤로 가서 꾸며줘야 된단 말이야. 구의 형태로 명사 앞에서 꾸며주지 않아요. 그냥 만약에 유사한 방법으로 이렇게 했다면 in a similar fashion 이랬을 텐데 그냥 유사한 게 아니라 to the restaurants. 그 식당과 유사한 방식으로.
식당이 손님들 끌 때 어떻게 했어? 특별하게 선택된 단어를 사용한다고 했죠? 그지? 꽃도, 꽃은 손님이 누구야? 벌이나 나비잖아. 그지? 벌이나 나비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꽃은 향기를 사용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얘들아, 꽃을 식당에다가 비유한 거고요. 꽃이 내는 그 향기를 특별하게 선택된 광고 문구로 지금 비유한 거란 말이야. Financial은 finance의 형용사죠. 그 식당들의 재정적인 의존과 유사한 방식으로. Upon은 줄이면 on이란 말이야. 명사마다 뒤에 붙는 전치사가 정해져 있다고 했죠? 뭐뭐에 대한 의존할 땐 dependence upon on이고요. 만약에 독립, independence 하면 on이 아니야. independence는 of나 from이야. independence of 이렇게. 뭐 의존해? drawing. 끌어들이는 것. In many customers. 많은. 그래서 draw in은 동사랑 부사로 이루어진 이어동사 draw in 부사로 쓰인 거예요. 많은 그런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것에 대한 그 식당들의 재정적인 그런 의존과 유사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식당들이 많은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그런 방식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된 거야. 그 식당 주인들, 이 restaurant나 얘들아 restaurateur 이거 다 프랑스어야. 불어예요. 레스토랑 이거 불어야. 이 식당 주인이야. Restaurateur 하면 발음 좀 어려운데 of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의 그 식당 주인들. 즉 말하자면 형님 아까 이거 적었죠? 어떻게 읽어 이거? That is. 원래는 IE야. 라틴어 줄임말이라고 했죠? IE. 원래 id est인데 이걸 뭐 id est라고 읽을 필요는 없고요. I라고 읽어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that is라고 읽는단 말이야. 요 식당 주인, 꽃을 식당 주인에다 비유한 거야. 자연세계 식당 주인들은, 즉 꽃은 끌어들여야만 한다. Attract, pull, allure, seduce. 이게 다 유혹하다 그러지. 유혹하다, 뭐 enchant, 홀리다. 꽃은 잠재적인 그런 손님들을, 이 손님들이 나비나 벌, 그래야지 꽃이 수정을 할 거 아니야. To sample, sample이 동사로 쓰였네. 그들이 제공하는 그런 offering. Offer의 명사가 offering이야. 제공하는 거, 제공품. 그들이 제공하는 건 뭐겠어? 꽃 제공하는 거 꿀 아니야? 꿀? 꿀? 꿀이겠지 뭐. 요 their는 뭘 가리켜요? 요 their는? 요 their는 식당 주인들, restaurateur 요걸 가리키는 거야.
그들이 제공하는 먹거리를 맛보도록. 지금 attract가 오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attract 목적어, 여기 목적보 to부정사. 이게 지금 목적보어야. attract는 사역동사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목적보어로 to부정사 써야 되는 거야. 이 자연세계의 식당 주인들, 즉 꽃들은 잠재적인 그런 식당 손님들, 나비나 벌들을 맛보도록. 여기서 샘플은 맛보는 거니까 taste, 그지? savor 이런 의미 쓰인 거지, 맛보다. 그지? 그들이 제공하는 그런 꿀들을 맛보도록 유혹해야만 한다. 뭘로? 뭘로? 식당은 정제된 그런 광고 문구로였지만 꽃은 뭘로? 향기로. 그래서 꽃은 향기가 나는 거야. 이게 끌어들이다 유혹하다잖아. repel. repel은 얘들아 쫓다야, 쫓다. 쫓다. 내쫓다. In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에서 한 식당은 간판 같은 거 이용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자연세계에 neon sign, 네온 간판이 어디 있어? 이때 사인은 간판이고요. 우리가 네온 네온 근데 영어 발음 니온이야. 주어가 복수니까 are죠, is가 아니라. 자연세계에는 식당들이 광고하는 것처럼 이런 네온 간판도 없고요. Flash, flash의 형용사야. 아주 그냥 번쩍번쩍하는 플래시가 이게 뭐야, 섬광이잖아. 아주 번쩍번쩍하는 그런 광고 문구도 없어. Which 관계대명사고 which의 선행사가 signs, words 이거란 말이야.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이 전치사가 뒤에 있었던 거 여기 있던 게 넘어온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일 경우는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으로 데려올 수 있단 말이야. 아, 전치사가 원래 자리에 있을 때는 이게 자, 이게 없어. 그럼 여기 목적격이니까 which 써도 되고 that 써도 되고 생략해도 돼. 근데 전치사가 앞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때는 꼭 which만 된다. In which, in that 이런 거 안 돼요. 한 단어로 바꾸면 관계부사 where지. 그지? In which, where. 자, 근데 해송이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어. 치사하게. 여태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게 in을 원래 자리에다 이렇게 갖다 놔. 이렇게 갖다 놓고 싹 갖다 놓고 요 자리에다가 where를 딱 이렇게 줄 거야. 그럼 맞아, 틀려? 틀려. 전치사가 뒤에 있기 때문에 이건 which를 해야 돼요. 알았니? Where 틀린 거야. 만약에 전치사가 없어. 뒤에. 그러면 where는 틀린 게 아니죠. Where라고 주어지면. 조심해. 원문을 변형하니까 원문 아무리 달달달달 외워봤자 소용없어요.
To market. 자, 이것도 몇 번 했는데 얘들아, 관계대명사가 현대영어에서는 불완전한 그런 절, 불완전한 절만 이끌잖아. 근데 관계대명사가 옛날에는 to부정사도 그렇게 이어줬단 말이야, 선행사에다가. 오늘날은 여러분들 중학교 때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 즉 to부정사 형용사용법 있잖아. 그지? 그거 많이 봤죠? 그게 바로 요 which가 생략된 형태란 말이야. 요 to부정사의 목적어가 없어. 그럼 요 which가 to부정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거 아니야? 관계대명사가 목적격일 때 생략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딱 생략된 형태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란 말이야. 지금 이게 그거예요. 현대영어에서는 잘 안 써요. 근데 이렇게 to market. 여기 만약에 ing 형태 같은 건 안 돼. 그 다음 그냥 동사와 왜 안 돼? 이렇게 하면 또 어렵겠네. 아이고. 마케팅 안 되고요. 그냥 마켓하면 왜 안 되냐? 이렇게 동사가 오면, 아니 그러면 관계대명사 which 앞에 전치사가 있으면 뒤에 완전한 절이 와야 되는데 여기 동사가 오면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되니까 안 된단 말이야. 자, 여기 좀 어려운데 여기까지 낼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선생님이 얘기했어. 난 얘기했어. Potential meal, 잠재적인 그런 식사. Hungry animals, 배고픈 동물들. 벌이나 뭐 나비도 동물이니까 배고픈 그런 동물들에게 잠재적인 그런 meal, 식사를 마켓, 홍보하자겠죠. 그지? 홍보할 그런 네온사인이나 또는 어떤 화려한 그런 문구들은 없다, 자연세계에서는. 그래서 향기가 필요한 거다 그 말이야. 자, 여기에 이걸 만약에 변형하면 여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어서 선생님 다 얘기했어. 경우의 수 다 얘기했어. 어떻게 변형해도 다 맞힐 수 있게끔 했다. 어법, 어휘. 원래 문제가 요지, 그러니까 뭐 요지 주제 제목은 안 나오겠지? 이 식당들 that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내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refer는 우리 많이 했잖아. refer 자동사야. 자동사야. 자동사. 자동사 목적어 못 가져. 목적어 갖고 싶어? 전치사를 붙여야 돼. 그게 바로 to죠. To. 봐. 요 to란 전치사의 목적어 없지 지금. 짠! 요 to의 목적어 역할을 that이 하고 있는 거야. 일단 요 that을 what으로 바꿨으면 안 되고요. 선행사가 있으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이것도 변형할 수 있어. 요 to를 앞으로 보내면 these restaurants to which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 대신 이 to는 앞으로 가야 돼. 아, 가야 돼. These restaurants to which I am referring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which인데 선행사가 장소니까 where도 가능해. 이 to가 없으면. referring 다음에 to가 없으면 where도 가능한데 이걸 만약에 지금 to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where 안 돼요. 아, 앞에 장소 명사니까 where 맞겠지. 뭘 맞아? to가 있어서 안 되는 거야. 여기가 만약에 송도가 아니라 대치동이야. 목동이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to 싹 없애요. to를 싹 없애요. 맞힐 수 있는 애들만 맞히게, 꼼꼼한 애들만 맞히게 되는 거야. 여기 to가 없으면 요 that은 얘들아, 어? 관계부사가 되는 거지. where도 되고. 졸지 마, 이 새끼들아. 선생님이 지금 내가 시험 봐, 내가. 아유, 진짜. 야, 좀 영상에 좀 좋은 말, 이쁜 말만 나가게끔 해줘. 선생님이 영상 편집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야단을 많이 치지? 왜 내가 이렇게 화가 많아졌나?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 이 상태에선 생략 가능. which도 되고. 요 상태에서 what 안 된다 그랬어. where 안 된다 그랬어. 자, 이 지문은 내용상, 내용은 쉬워. 내용상 봤을 때는 한 50%야, 출제 확률이. 근데 이걸 만약에 선생님이, 출제자가 요거 가지고 한번 어법 한번 어렵게 내볼까? 이렇게 마음 먹으면 상당히 어려워지는 문제가 된단 말이야. 자, 여긴 왜 are예요? 주어가 restaurant 복수니까. 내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식당들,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식당들, 이 식당들은 뭐야? 꽃인 거지? 그지? 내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식당들은 꽃을 지금 식당에다 비유하고 있는 거 아니야? 바로 세상에 있는 꽃들이다. 내가 지금 꽃을 식당에다 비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주어가 restaurant 복수니까 are예요. 그리고 잠재적인 고객은 뭐야? 어? The host of organism. 많은. A host of, the host of는 얘들아 many야, many. 많은 그런 유기체들이야. Organism. 유기체가 뭐야? 신체 기관이 있는 것. 그러니까 생물이지, 생물. Organism, creature란 말이야. 그리고 잠재적인 고객들은 바로 많은 유기체들이다. That 주관대 이건 주격관계 대명사 which. 선행사 복수니까 visit 맞죠?
Visits 안 되고 선행사 있으니까 what 안 되고 방문하는 visit 타동사야. 꽃을 방문하는 많은 유기체들이야. 뭐 하기 위해서? 자, 이때 to부정사가 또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니까 in order, as, so as 붙일 수 있죠. In order to, so as to 이렇게. Obtain이 얻다잖아. 넥타가 뭐야? 넥타가 과즙. 과즙. 열매에서 나오는 달콤한 액체를 넥타라고 하는 거야. 과즙과 이 넥타에 얘들아 꿀까지 다 포함되는 거야. 과즙과 다른 귀중한 그런 자원들을 얻기 위해서 꽃들을 방문하는 많은 생명체들이다. 여러 번 얘기했지만 valuable 앞에 in을 붙였어. In 반대말 아니에요. Invaluable은 매우 귀중하냐? 매우 귀중한. 착각하지 말고 귀중하지 않은 건 valueless죠. 반대말은. 넥타랑 같은 말이 얘들아 뭐야? 다 니들 다 주스야, 주스. 주스가 넥타야. 똑같은 말이야. 요 문장의 위치에 지시어가 있으니까 이 식당들, 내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식당들은 아, 근데 요것도 얘들아 refer는 자동사라 그랬죠? 그제? 전치사 to가 붙어서 지금 목적을 갖는 건데 이걸 만약에 referred 하면 그러면 내가 언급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언급된단 말이 돼. 수동태가 돼버리죠. be PP니까. 조심 이것도. Instead of 전치사예요. 그냥 instead는 부사야, 대신에. Instead of는 전치사. 전치사기 때문에 use가 using이 된 거야. 사용하는 대신에 written language 쓰여진 언어, 글이지, 글. 글. 글 또는 neon sign 네온 간판을 사용하는 대신에 they 그것들은, 그것들이 뭐야? 꽃들은 광고한다. advertise 광고해. promote 광고해. market 광고해. 이게 다 홍보하다잖아. 홍보해. 그들의 제공물들을. 그들의 제공물이 뭐야? 위에 있는 nectar and other valuable resources 이거잖아. 그들의 제공물을 바로 그렇게 효과적으로 using. 자, 이게 분사구문이야. 앞에 이미 동사가 나와요. advertise라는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동사 하면 안 되잖아. 과거분사 왜 안 돼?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안 되죠? using 사용해서, 냄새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빈칸 추론.
내신 시험 치곤 좀 너무 쉬운데 에휴, 그냥 한 문제 맞게 해줘야 되겠다. 어? 여기 빈칸 smell. 자, 근데 이 단어가 나오지 않겠지. 빈칸 추론 나 무조건 여기가 나올 거야. 이 지문에서 빈칸 추론이 나왔는데 여기가 아니다. 나 죽여.
헐.
어? 어. 자, smell. 냄새, odor. 얘들아, 영국식은 요거고 미국식은 U 하나 빠지는 거야. 그지? 또 fragrance. 또 aroma. 이게 다 향기야, 향기. 향기. 이게 핵심어란 말이야, 냄새. 식당은 말로 홍보하지만 꽃은 손님들을 뭘로 유혹해? 냄새로. 냄새, smell, odor, fragrance, aroma. 이거 다 향기죠, 향기. 빈칸 추론 나올 수 있다. 만약에 서술형이 나온다? 이게 지금 결론이니까 서술형이 나온다면 여기가 나올 것 같은데, 서술형이 만약에 나온다면 이 문장이 서술형 나올 가능성이 높진 않은데 만약에 이 지문에서 서술형이 나온다면 여기가 나온단 말이야. 답은 3번이죠. 꽃은 생물을 유인하기 위해 냄새라는 광고 수단을 사용한다. 냄새가 핵심어란 말이야. 냄새가 핵심어. 그러니까 빈칸 추론 무조건 여기가 나올 텐데 얘를 안 주겠지. 이렇게 쉬운 단어 줄까? 안 줄 거야. Odor, fragrance, aroma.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뭐 있어? 향기. 하나 더.
풀.
5, 4, 3, 2, 1. 땡.
아, 아, 알고 있었어요.
Scent. Scent도 향기야. Scent까지 알아두세요. 향기.